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로 사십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실까요? 시작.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곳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 옷을 나눠 제비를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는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이 어둠이 임하여 두 시까지 계속하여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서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그 이 말씀을 하시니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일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대하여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계속 이제 고난주간부터 나누고 있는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부터 운명하실 때까지, 그리고 장례 치르기 전 사복음서 다 공통적으로 이 부분은 다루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사복음서마다 조금씩 초점을 다르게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굉장히 이 부분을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고난주간부터 이 주님의 고난에 대해서 깊이 좀 생각하는 마음에서 사 주 정도 깊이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누가복음 중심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맨 처음 나눴던 것은 마태복음 중심이었고요. 또 두 번째는 요한복음의 중심으로 나눴죠. 오늘은 누가복음이고 다음 주 마지막으로는 마가복음 중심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예수의 고난은 자신과 어떤 관계일까, 이런 주제로 이렇게 전체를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런 주제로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누가복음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그 사람으로 오신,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그리고자 표현하고자 했던 그런 대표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그 출생 과정이 아주 자세하게 나오게 되죠. 요한복음은 알다시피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표현하고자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땅에서 출생 과정은 거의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라고 해서 쭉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반면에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이나 이제 또는 누가복음은 이런 예수님의 출생 과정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자세히 다룬 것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은 이제 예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오셨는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 되어 어떻게 사람이 되어 나타나시게 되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그리려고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출생으로부터 시작해서 본문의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실 때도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 거죠. 오늘 여기 이제 주님이 하신 십자가상에서 전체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시는데 세 마디가 여기 들어 있습니다. 오늘 일곱 번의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 그 중에 세 가지가 이곳에 들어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누가복음. 그만큼 주님이 운명하실 때 어떻게 운명하시는지도 자세하게 깊이 이렇게 다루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서 육신이 되어 오셔서 마침내 사람으로서 어떻게 생활하시고 어떤 삶을 사시고 어떤 고난을 받으시고 어떻게 죽으셨는지, 이런 부분을 사람으로서 겪게 되는 모든 것들을 할 수만 있다면 자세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누가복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볼 때도 오늘 여기서 보게 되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측면에서도 주님께서 그 사람으로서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여기서는 그려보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람으로 초점을 두고 이렇게 그리는 가장 큰 목적은 무엇냐? 그런 가장 큰 취지는 무엇냐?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직접적으로 그분이 관계가 있음을 말씀하고자 한 거죠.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분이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와 직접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직접적인 관계가 맺어지고 있음을 표현해 주는 거죠. 히브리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주님이 하신 모든 것들을 다 체혈, 몸으로 겪지 않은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죠. 다 몸으로 체험하고 사람이 겪는 모든 것들을 다 겪어보신 겁니다. 이렇게 다 체혈하셨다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우리 주님이 사람이 되어 오셔서 하나님 아들로서는 도무지 경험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체험할 수 없는 그것까지 사람이 체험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하셨다, 몸으로 겪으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이제 사람으로 오신 그분이 왜 이렇게 사람이 겪는 모든 것들을 다 몸으로 겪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와 직접 관계 있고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끼치고자 하는 그런 취지가 있고 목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고난이 우리와 직접 관계가 없다면 우리는 예수를 잘못 믿는 겁니다. 주님의 고난뿐만 아니라 주님의 죽음, 주님의 부활, 주님의 모든 것, 일거수일투족이 우리 자신과 직접 연관이 있고 관계가 있는 것으로 우리가 맺어질 때 이게 참된 것이 되는 거죠. 만일 믿음 생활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직접 관계를 갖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지혜가 아닌 거예요. 이것은 믿음을 뭔가 왜곡된 믿음을 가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주님은 고고하게 높은 분으로 계시고 우리는 저 낮고 천한 곳에서 떨어져 있는, 완전히 이렇게 격이 완전히 나눠져 있는 그런 것과 같은 거죠. 우리 신앙은, 기독교의 신앙은 이렇게 높고 높은 계신 그분과 낮고 천한 곳에 있는 우리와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그냥 하늘만 바라보기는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과 정말 그분의 체험과 경험을 통하여 하나가 되나가는 거죠. 반면에 이슬람교는 그렇습니다. 높고 높은 분, 진짜 알라, 그리고 저 낮고 그분의 처분만 바라는 겁니다. 그만큼 사실은 이슬람의 어떤 신앙과는 참 안타깝더라고요. 가만히 알고 보면 볼수록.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잖아요. 그죠? 못 부르다 보니까 이름을 어떻게 부르는지도 몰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여호와라고 하기도 하고 야훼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성경학자는 야훼가 옳다고 해서 어떤 교회는 야훼 야훼 이럽니다. 성경은 여호와라고 써있는데도. 이렇게 실제로 이제 어느 게 정상적인 발음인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 이름만 쓸 줄만 알았지 모음은 다 빼버려서 아예 읽지 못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거기다가 자음에다가 모음을 더해서 읽으니까 로드라고 할 때 그 모음을 더해 읽으니까 여호와가 됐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다른 이름인데 야훼다, 이렇게 신학적으로는 그런 표현도 하죠.
아무튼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높고 높은 분으로, 그리고 우리는 아주 그분의 처분만 바라는 종 같은 존재로 생각한 것이 유대교예요. 사실은 유대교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유대교와 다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힘입어서 당당히 설 수 있는 자가 된 거죠. 그러나 이제 은혜로 받아서 당당히 설 수 있지만 우리가 당당히 서되 이제 그저 우리의 자격으로, 우리의 의로, 우리의 공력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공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의로, 하나님의 아들의 은혜로 우리가 서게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오늘 그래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그리고자 하는 누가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마지막 주님의 십자가상에서 죽으시는 과정의 모든 것들이 나와 직접 관계가 있게 우리가 정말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나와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렇게 제목 붙였는데요. 그런 관계를 맺어가야 합니다. 혹시라도 그런 관계가 뭔지 모르겠다 하면 모른다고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님 난 모르겠습니다. 이 관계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관계를 깨닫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모른다고 쓱 넘어가 버리고 모른다고 쓱 이렇게 해버리면 언제 이런 기회에 올지가 모릅니다. 그런 관계를 회복할 기회가 올지. 그래서 우리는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이제 그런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됐다면 주여 나도 참 관계를 맺어지게 해달라고, 주님과 관계가 깊어지게 해달라고, 정말 깊은 관련이 있는 것임을 알게 해달라고, 주님의 고난 하나하나가 나에게 직접 관계돼 있고 주님의 모든 것들 일거수일투족이 다 나와 직접 연관되어 있음을 내가 깨닫게 하시고 내가 깊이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어느 날 말씀을 통해서든 어느 날 설교를 통해서 어느 날 성경 공부를 통해서든 깊은 깨달음 가운데 아, 이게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이게 그렇게 인도되는구나 라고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런 체험들이 있을 때 우리 신앙이 변치 않게 되는 거죠. 우리 모두도 이런 깨달음이 있는, 이런 정말 깨우침이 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그냥 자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이렇게 기도할 때 이런 기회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자동으로 되지 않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는 자동으로 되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우연하게 깨달을 수 있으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그동안에 기도로 심어왔기 때문에 그런 깨달음이 있어지게 되는 거지 우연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심히 기도하고 며칠 가다 보면 또 잊어버리겠죠. 기도 못하고. 그죠? 그럴지라도 지금이라도 그렇게 기도해서 정말 주님 앞에 간구해 놓을 때 마침내 어느 날 주님이 그 응답을 주시는 그날에 깨우쳐 주시는 거죠.
이런 놀라운 체험들이 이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자신이 적극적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우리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아주 깊이 이해하고 깨닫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정말 우리 자신이 철저하게 이런 관계들을 살펴보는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그렇게 자신과의 관계를 깊이 생각하면서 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자신은 생각지 아니하고 그냥 불구경하듯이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어느 쪽에 속할 것인가? 이거 자세히 필요한 거죠. 특별히 여기 이제 다른 복음서는 없는데 이 두 강도, 행악자 두 사람, 좌편과 오래 우편에 있는 두 사람의 행악자의 이런 자세한 얘기는 누가복음만 나옵니다. 다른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두 행악자 달렸다고 나오지만 강도라고 표현도 하고 또 다른 범법자라고 표현도 하고 이렇게 나오지만 여기는 오늘 누가복음의 행악자라고 표현합니다. 행악자라고 표현하는데 이 행악자가 자세하게 무슨 말 했는지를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정말 어떻게 주님이 말씀해 주셨는지도 자세히 기록한 것이 누가복음의 아주 대표적인 말씀 중에 하나인 거죠. 네, 다른 데는 없는데 왜 여기만 그게 있겠습니까? 인간적인 것을 주님은 알고 싶은 거예요. 인간적인 것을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인간적인 것을 주님은 말하고 싶은 거죠. 그런 측면에서 누가복음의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사람으로 오신 예수, 인자로 오신 예수를 지금 깊이 이해하고 그분이 우리와 깊은 관련이 있고 깊은 관계가 있음을 깨닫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한번 지문 말씀 읽고 좀 더 나눠볼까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당하셨는데 그것은 자신과 어느 정도의 관계로 설정되면 좋겠습니까? 본문은 주님의 고난받는 장면을 소개하면서 그것이 자신과 무관하지 않음을 역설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주 담담하게 아무 생각도 없이 예수를 십자가에 박았던 자들도 있습니다. 또 그들의 옷을 나누기 위해 제비를 뽑기도 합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들은 비웃었고 군인들은 희롱하면서 말했습니다. 행악자 중에는 자신의 처지도 생각지도 않고 예수를 비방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이런 자들의 이야기를 기억하며 세세히 기록한 것은 역설적인 면에서 알지도 못하면서 날뛰고 있는 인간들을 보면서 오히려 긍휼히 여기는 듯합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께서 뭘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마지막까지 나누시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 이제부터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굉장히 인간적인 측면들을 다루고 있다는 것에 대표적인 거죠. 특별히 이제 여기 역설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썼거든요. 알지도 못하고 날뛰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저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주님이 처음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죠.
못 박는 게 뭔지 그저 하나의 사형 집행관으로 못 박는 거죠, 사실은. 그렇게 하면서 지금 저들이 하는 일들이 어떤 관련이 있는지 사실 모르는 거예요. 그때에 주님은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모릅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하죠. 이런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하는 일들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생각이 있는지 생각 없는 거예요. 그저 그냥 나는 맡았으니까 내가 뭐 소임이니까 하는 거고, 맡았으니까 하는 거고. 또 관리들은 그런 거 보면서 그런 말 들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죽였고 죽이도록 유도했던 그 관리들과 그 제사장들은 조롱하고 비웃죠. 또 옆에 지키던 군인들도 비웃고, 이렇게 실제 이런 식으로 자신과 무관한 것으로 이렇게 다들 보고 있는 거죠. 또 강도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이미 정죄받아 죽어도 마땅한 자인데 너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해달라 그런 식이잖아요. 그랬더니 옆에 다른 한 강도는 말하기를 우리는 죽는 게 당연, 상당한 당연한 거다. 그런데 저분은 죄가 없다 하면서 우리가 저를 함부로 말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죠. 이 강도는 주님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생활적으로 그가 어려워서 강도짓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행악을 범했는지 모르겠지만 사형당할 만큼 행악이라는 것은 큰 강도짓 한 거겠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마침내 그는 주님을 보고 주님이 어떤 범죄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가 정치적으로 또 이렇게 코너에 몰려서 마침내 무죄하지만 죽고 있다는 것을 이 사람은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여 당신 나라에 임할 나를 기억해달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말씀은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자세하게 사람들의 양면적인 모습들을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자기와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사람으로 오신 주님께서 상황도 모르고 모든 여건도 모르고 날뛰는 사람들을 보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사람으로 오셔서 진정으로 긍휼히 여길 수 있게 된 거죠. 하나님이 하늘에 계셔서 우리를 일방적으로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불쌍히 여김이 아니라 높은 분에서 저 아랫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게 긍휼과 좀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긍휼은 정말 그 마음과 상황을 알면서 이렇게 깊이 헤아려 주는 거거든요. 그 성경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사실은 이렇게 상황을 알고 마음을 이해하고 상황을 이해하면서 깊이 긍휼히 여기는 자, 이렇게 돼야 되죠. 그렇지 아니하고 그저 어이구 저 거지 불쌍하다, 이거는 불쌍한 겁니다. 긍휼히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홈리스를 향해서 그저 불쌍하다고 말하고 혀를 차는 거, 이게 다 불쌍한 거죠. 이거는 정말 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고 그를 깊이 알면서 긍휼히 여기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마치 높고 높은 보좌에서 저 아래 것도 보면서 아이고 안 됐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우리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보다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 가지고 그렇게 긍휼히 여길 때 너희도 또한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이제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겁니다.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를 깊이 체혈하셨기 때문에 긍휼히 여길 수가 있는 거죠. 저들이 자기 죄를 모릅니다. 저들이 얼마나 모르고 날뛰는지 내가 아는데 자기 죄를 정말 모르고 저렇게 하는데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그들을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여기서는 구체적인 부분들을 좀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우린 주님 안에서 이런 측면들을 좀 보시면서 주님의 고난이 나와 직접적인 연관을 맺으시기 바랍니다. 하나하나가 그대로 연결되고 하나하나가 그대로 우리에게 힘이 되고 하나하나가 그대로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하나하나가 그대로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면 이게 우리 신앙의 성장의 지름길이고 이렇게 할 때 우리 신앙이 도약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도 도약하는 그런 믿음의 신앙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잠시 기도하고 또 나누겠습니다.